당신은 우리 현실의 표면 아래 숨겨진 진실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살아가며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의 열쇠가 바로 그들의 눈앞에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만약 비밀이 있다면, 드러난다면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의 운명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숨겨진 진실이 있다면 상상해 보세요. 이는 공허한 믿음이 아닙니다. 이는 논리와 일반 인식을 도전하는 강력한 주장입니다. 준비하세요. 당신이 찾고 있는 해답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접근하기 쉬울 수 있습니다. 이 계시를 탐구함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생각을 형성하고 따라서 자신의 현실을 변화시키는 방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늦기 전에 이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숨겨진 진실. 인생에 대한 숨겨진 진실은 많은 사람들이 탐구하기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 스며든 강력한 힘, 즉 에너지가 있으며 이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사는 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많은 경우 사람들은 불만족의 순환에 갇혀 있으며 각자가 가진 정신적 힘이 더 만족스러운 현실을 여는 열쇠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자신의 욕망에 대해 성찰해 본다면 그것들이 구체화의 첫 단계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구체화를 방해하는 것은 내부의 저항, 종종 우리가 가지고 있는지조차 모르는 제한적인 믿음입니다. 이 진실에 대해 이야기할 때 마음은 한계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주의의 원리는 우리의 현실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의해 형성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이는 간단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 개념의 깊이는 매혹적입니다. 당신이 주변 세계를 어떻게 인식하느냐는 대체로 당신의 정신적 이미지의 반영입니다. 만약 당신이 성공, 사랑, 평화를 시각화한다면 이 비전이 실제로 당신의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생각을 기르고 원하는 것에 대한 명확한 정신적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예를 잘 보여주는 것은 큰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삶을 변화시킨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이 숨겨진 진실을 적용함으로써 인식을 변화시키고 결과적으로 자신의 운명을 바꾸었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행복과 만족은 종종 우리의 손이 닿는 곳에 있으며 드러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진실에 접근하고 일상에서 정신주의 원칙을 적용한다면 당신의 삶이 어떻게 될지 상상해 보세요. 이 발견에서 무엇이 생길지 생각해 보는 것이 흥미롭지 않나요? 정신주의 원칙. 정신주의 원칙은 우리가 사는 현실이 우리의 마음의 확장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강력한 열쇠입니다.
우리가 가진 각 생각은 우리의 잠재의식에 심어진 씨앗과 같으며 이는 우리의 삶의 경험으로 자라납니다. 이를 이해하면 긍정적인 생각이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목표를 달성하는 모습을 상상할 때 이 정신적 이미지는 그 목표가 현실화되는 촉매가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생각의 손으로 우리 삶의 점토를 형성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인간의 마음은 창조하고 재창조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을 예술가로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각 생각은 하얀 캔버스에 그리는 한 획입니다. 당신이 선택하는 생각은 당신의 감정뿐만 아니라 주위의 환경도 정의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것은 생각의 패턴을 변화시키면 경험하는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큰 재정적 도전을 겪으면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함으로써 자신의 상황을 역전시킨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이 원칙의 실천은 행동에 대한 초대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날 때 당신은 평화, 기쁨, 조화를 발산하는 생각을 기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의 일기를 쓰는 것은 당신의 깊은 의도와 연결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당신은 현실이 실제로 당신의 마음의 표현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 실천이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의 삶에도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상상해 보세요. 현실의 반영. 거울의 은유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 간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가장 강력한 것 중 하나입니다. 우리 주위의 모든 것은 우리 안의 반영입니다. 당신의 삶을 관찰할 때 당신을 둘러싼 상황과 사람들은 당신의 믿음, 감정, 생각을 반영하는 거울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낙관적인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다면 당신은 긍정적인 생각을 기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부정적인 환경은 여전히 해결해야 할 제한적인 믿음과의 내부 전투를 시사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단순한 반영 이상의 것입니다. 이는 깊은 자기 반성을 촉구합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어려움은 종종 우리의 의도와 욕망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외부 요인을 탓하기보다는 진정한 변화는 우리가 내면을 바라보고 어떤 생각이 원하지 않는 현실을 만들어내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러한 매일의 반성을 실천하는 것은 매일 몇 분을 정해 명상하고 원하는 것을 시각화하는 것만큼 간단할 수 있습니다. 이 실천은 당신의 마음을 원하는 현실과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플라톤과 같은 위대한 사상가들도 마음과 세계 간의 연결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그들은 현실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형성할 수 있는 구성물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따라서 원하는 것에 대한 명확한 정신적 이미지를 기르면 점차적으로 그 반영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사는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반성의 실천이 당신이 주변 세계를 관찰하는 방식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길을 열 수 있습니다. 생각과 물리적 현실의 차이. 생각과 물리적 현실 간의 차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구체화되는 것 간의 일정한 지연이 있다는 흥미로운 개념입니다. 많은 경우 사람들은 자신의 의도에서 즉각적인 결과를 보지 못해 좌절감을 느낍니다. 현실의 창조는 하룻밤 사이에 이루어지지 않으며 긍정적인 생각의 지속성에 의해 시간이 지나면서 발전하는 과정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경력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기회가 나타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이는 그 욕망이 진행되고 있지 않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현상은 돌을 호수에 던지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돌을 던지면 파동이 형성되지만 물의 표면의 변화는 즉각적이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의 생각은 우주로 던져지며 시간이 지나면서 그 결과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이해는 많은 사람들이 빠른 결과를 추구할 때 느끼는 압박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낙담하기보다는 명확한 정신적 이미지를 지속적으로 키우고 원하는 현실을 이미 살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는 성공을 위해 당신의 마음을 프로그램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보는 것 사이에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면 인내와 믿음을 기를 수 있습니다. 시각화와 지속적인 긍정의 실천은 이 과정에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당신이 원하는 삶을 상상하는 것을 실천해 보세요. 그 현실을 이미 살고 있는 것처럼 상상해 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이미지들은 더 명확해지고 물리적 현실은 그 새로운 존재 상태를 반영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이 이해가 당신의 욕망과 목표에 접근하는 방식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관점을 열어줄 것입니다. 자신의 현실 만들기. 자신의 현실을 만드는 것은 일련의 의도적이고 의식적인 단계가 포함된 과정입니다. 시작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달성하고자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정신적 이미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생생한 꿈처럼 세부적으로 시각화하는 것은 현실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성공적인 경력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경험을 살고 있는 자신을 상상하고 그 성공에 연관된 감정을 느껴야 합니다.
이 실천은 마음을 참여시킬 뿐만 아니라 기회를 끌어당기는 자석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이미 원하는 현실을 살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당신이 원하는 것을 달성하기 전에 그 새로운 정체성과 일치하는 방식으로 행동하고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군가가 리더가 되고 싶다면 현재의 환경에서 리더십 기술을 연습하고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동료들에게 도움을 주는 등의 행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식적인 행동은 정신적 이미지를 공고히 하고 현실을 더 가깝게 가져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당신의 욕망과 상반되는 외부 증거를 무시하는 것은 강력한 실천입니다. 많은 경우 외부 현실은 원하는 것과 반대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러한 제한된 시각이 당신이 창조할 수 있는 것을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주변 상황과 관계없이 당신이 상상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믿음을 유지하는 것은 구체화를 위한 정신적 프로그래밍을 강화합니다. 이제 이러한 실천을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삶이 당신의 깊은 의도에 따라 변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역사적 인물의 인용. 역사적으로 위대한 사상가들의 언급은 현실과 마음의 본질에 대한 깊은 진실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예수는 믿음이 산을 움직인다고 가르쳤으며 이는 우리의 믿음과 생각이 삶의 중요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강력한 상기입니다. 이 관점은 우리의 능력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많은 문을 열고 비범한 성취로 이끌 수 있는지를 반성하게 합니다. 긍정적인 비전을 고수할 때 우리는 처음에는 극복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장애물도 넘어설 수 있습니다. 플라톤은 지식의 추구와 아이디어의 세계와 물리적 현실 간의 연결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아이디어에 대한 깊은 이해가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자신의 아이디어와 개념을 탐구함으로써 각 사람은 자신의 현실을 형성할 기회를 가집니다. 가장 높은 이상과 연결됨으로써 원하는 삶을 시각화할 뿐만 아니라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지식 추구는 본질적으로 자기 변형의 연습입니다. 부처 또한 마음의 본질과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존재 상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귀중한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의 결과로 우리가 존재한다는 생각은 정신주의 실천에 강하게 공명합니다. 각자는 자신의 감정과 행동이 어떻게 생각에 의해 형성되는지를 반영하고 이 역학이 평화, 기쁨, 조화의 삶을 창조하기 위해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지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흡수함으로써 당신은 이러한 진리를 자신의 여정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이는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삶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신주의 실천의 이점. 정신주의 실천은 사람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상적인 이점들을 가져옵니다. 가장 중요한 결과 중 하나는 행복의 증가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에 집중하고 목표를 시각화함으로써 많은 이들은 개인적인 만족과 기쁨이 그들의 삶에서 더 빈번해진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를 포함한 연구들은 낙관적인 사고방식을 기르는 사람들이 더 높은 수준의 웰빙과 만족을 경험하는 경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실천은 우리가 도전에 직면하는 방식을 변화시키며 더 탄력적이고 새로운 기회에 개방적이게 만듭니다. 또한 정신주의 실천은 목표 달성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누군가가 명확하고 긍정적인 의도로 자신의 마음을 프로그래밍하는 데 헌신할 때 그 욕망이 실현될 가능성이 크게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엘리트 운동선수들은 종종 경쟁을 위해 정신적으로 준비하는 데 시각화를 사용하며 이 방법은 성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효과적인 기술로 연구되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을 경력이나 관계와 같은 삶의 분야에 적용함으로써 이전에는 달성할 수 없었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이점은 삶에 대한 관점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현실의 공동 창조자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할 때 힘과 통제감을 느낀다고 보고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의 변화는 내면의 평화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유사한 접근 방식을 채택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성공과 행복의 본보기가 됨으로써 이러한 개인들은 파급 효과를 만들어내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탐구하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이제 이 실천을 통합함으로써 당신의 삶이 어떻게 변화할 수 있을지를 상상해 보세요. 어떤 이점을 얻을 수 있을까요? 개인적 권한 부여. 개인적 권한 부여는 삶을 변화시키고 성공을 이루는 데 가장 강력한 열쇠 중 하나입니다. 정신주의 원칙을 적용함으로써 각 개인은 자신의 현실에 대한 책임을 지고 중대한 변화를 창조할 수 있는 정신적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이러한 인식은 현재 상황에 갇혀 있다고 느끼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예를 들어 행복과 만족이 단순한 운이 아니라 의식적인 선택의 결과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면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서 더 능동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누군가가 변화를 결심할 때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제한적인 믿음을 확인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이는 매일 명상, 시각화 및 자기 확언과 같은 일상적인 실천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감을 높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할 수 있다 또는 나는 성공할 자격이 있다 와 같은 확언을 매일 반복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정신적 프로그래밍은 그의 정체성의 일부가 되며 행동은 이 새로운 사고방식을 반영하게 됩니다. 또한 공동체와의 연결 및 멘토의 지원은 이러한 권한 부여 과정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경험을 공유하고 이미 이 길을 걸어온 이들로부터 배우는 것은 매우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교환을 장려하는 지원 그룹이나 과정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기르는 훌륭한 환경입니다. 이제 이러한 실천을 활용하여 어떻게 자신을 권한 부여하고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지를 반성해 보세요. 성장과 진화를 위한 새로운 방법을 항상 찾으세요. 이제 이 개념들을 탐구하고 강력한 진실과 마주한 만큼 행동에 나설 시간입니다. 이 모든 지식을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세요. 원하는 현실을 형성하기 위해 당신의 생각과 행동에서 어떤 변화를 기꺼이 감수할 수 있을까요? 진정한 변화는 매일의 작은 결정에서 시작되며 정신주의의 실천이 당신의 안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당신의 마음은 당신이 추구하는 행복과 만족을 창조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내용이 당신과 연결되었다면 채널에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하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하면 당신의 변화 여정을 촉진할 수 있는 귀중한 정보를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셨나요?